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그 넷플릭스에서 더 샤크 비기닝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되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그 운동하는 거에 있어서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서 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아, 잠깐, 여기 불사가 있으니까 불사는 다른 게 돼야 되겠구나. 위치사수. 위치사수로 가. 음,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쇠모통, 선지자, 튕겨내는 피부, 진공, 쇠약, 인내, 호화찬란, 위치사수, 전투사령관, 강철의 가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카나이암은 용광로, 환영장화, 원소의 회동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목걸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피에 극피, 극확은 안 챙기셔도 되고요. 재감, 그리고 보조속성에서 가시피해를 챙겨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양쪽 반지에서는 가시피해를 안 챙겼는데 반지에서도 보조속성에 가시피해를 챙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는 포격의 횟수를 두 배로 증가시켜주고 포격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구원자, 에테리얼 아이템이고, 요거는 필멸의 연극, 요 옵션이죠. 그리고 불사가 붙어 있습니다. 지속기술 불사. 그래서 여기는 불사가 없지요. 전설보석은 보야르스키, 갇힌 자의 파멸, 꿈의 유산으로 세팅을 했고요. 헬퍼는 일 번, 이 번, 삼 번, 마우스 우클릭은 백으로 세팅을 했고 사 번은 특수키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군마 쓰실 때는 사 번 키를 특수키에 넣었습니다. 설정에서 키 지정에서 W키, 강제이동 키를 W키로 사용하고 있어서 사 번 누를 때는 W랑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 번만 누르고 있으면 이동이 이제 마우스 좌클릭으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좀 불편하니까 W랑 사 번이랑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빼면은 자동으로 움직이죠. 마우스 좌클릭도 헬퍼에 넣어놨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실 텐데 많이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이십사 시즌은 에테리얼 아이템이 나오죠. 룬워드 시스템. 그러게, 그 얘기도 시청자분이 앞전에 하셨었는데 룬워드 시스템을 디아블로 투에 도입하면은 정말 재밌겠다 의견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그 보야랍스키 레벨이 좀 낮아서 구십 단도 뭔가 시원시원하게 돌아지는 것 같으면서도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들죠. 진단, 혹신 좋고. 에테템이 뭔가요? 디아블로 투에 나오는 아이템인데요. 전설 옵션이 두 줄이 붙습니다. 그 직업의 무기에, 무기나 방패에 붙는 옵션들, 그런 것들이 붙고, 그리고 고정 옵션이 또 있고요. 전설 옵션 두 개는 유니크 옵션 하나, 유니크 아이템 옵션 하나, 그리고 지속 기술 옵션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붙는 거예요. 에테템은 그죠, 고대도 나오고 일반도 나옵니다. leveling 구간에서 드시면 거의 뭐 백 퍼센트 일반 아이템이더라고요. 근데 만렙인 상태에서 먹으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고대 아이템이 드랍이 됩니다. 음, 룬워드 시스템 오면 망한다. 설득력이 있네요. 룬워드로 사람들이 세팅을 엄청 많이 하겠고, 세팅은 엄청 많이 늘어나겠네요. 다양해지기는 할 텐데 뭔가 많이 어려워질 것 같기도 하네요. 말씀 들어보니까. 육십이 등. 구십오 단 들었는데 육십이 등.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그 넷플릭스에서 더 샤크 비기닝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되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그 운동하는 거에 있어서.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서 좀 지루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뭐 되게 요즘에 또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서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더샤크 비기닝. 장바. 장바가 뭡니까? 장비 파밍하면 못하겠구나. 악사로 장비를 파밍하면은, 근데 그게 지능이나 뭐 특정 그 캐릭터 전용 아이템 그런 것들은 지능이나 힘 이런 것들이 붙어서 나옵니다. 장비 못하시겠구나. 지금 <laughs> 음, 자동 필터링 기능으로 필터링 했습니다. 지금 신단이 하나도 안 나와서 무조건 깰 듯? 에이, 놓쳤다 사이클. 까비 까비. 어휴, 도관이네. 너무 좋죠. 정예 어디 있는지만 캐치하고. 정예가 여기도 없구나. 여기 하나 있네. 길이 연결돼 있구만. 좋고 좋고. 어이구야, 여기 뭐 난리가 났습니다. 어휴, 저기 길 건너도 있고. 여기 두 무리, 위쪽은 없었고, 오른쪽에 위에 가면 정예가 하나 더 있었고, 위에 있는 애를 아래로 데리고 옵시다. 얘를 데리고 오면서 여기도 정예가 없죠. 바로 먹어주면 시작. 눈에 보이는 것만 네 무리예요, 네 무리. 그리고 왼쪽에 길 건너서 한 무리 더 있고, 죽지만 않으면 돼. 따끔따끔. 근데 이제 큐브를 까시면, 큐브 까는 거는 다 민첩으로 붙어서 나오죠. 하나 잡았고, 두 개 잡았고, 아래로 이동. 여기 두 무리 있었죠. 여기 망치군주가 하나 둘 따라온 것 같은데? 여기 있네. <laughs> 안 통해. 내려와 내려와. 야무지게 썼다. 와.
여기는 정예가 없고, 그래도 잡몹 많으니까 녹이고 갑시다. 신성 번개 지금 여기 정해 있었고, 얘는 위로 드리블, 얘네랑 같이 죽이면 되겠다. 번개 지금 사용해주고, 또 시간이 지나가죠. 신성 번개 지금 하나 잡았고, 신성 번개 지금. 으아, 일 점 사 야무지다. 야무져. 어휴, 재감까지 나왔네요. 예, 위로 조금 당겨주고 올라오세요 선생님. 지금 사용해주고. 요술사 이만 오천 채우시려면 그 토파즈 보석 있죠. 갑옷이랑 바지랑 반지까지 다 박아주세요. 랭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이템들 그대로 맞춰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얼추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잘 가시게. 일 점 사, 일 점 사. 오케이. 나왔고, 물리 한번 써주고, 신성, 번개 다음이 물리죠. 무대라는 거는 랜덤 드랍입니다. 근데 테섭에서는 재련하실 수 있죠. 카나이암 두 번째 페이지 재련이 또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피비보석을 계속 수급을 해가지고 그 가방을 계속 사시거나. 음, 김대영님 나중에 또 뵐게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번개. 오케이. 너 이번에 걸렸다. 아, 쿨이 없어. 이럴 수가. 까비 까비. 놓쳤네요 이번. 신성 번개 지금.
신성, 번개, 지금, 신성, 번개, 지금. 이 반지까지 맞추면은 도고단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 게이지면 아주 넉넉한 거죠. 잘 가시게. 오케이, 십칠 등.